안녕하세요. 태태꽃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Jimin 오빠 그 전시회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목소리를 좀 작게 하는데 그 점은 정말 양해 부탁드려요. 일단 이렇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Jimin 오빠 엄마분이라서 갔다 왔어요. 이건 진짜 제가 선입금도 해놨고 안 갈 수가 없었어요. 너무 이뻐가지고. 그 다음에 제가 선입금 해가지고 선입금 특전들이랑 티켓 보여드릴게요. 티켓이 여기 있다. 투명이에요. 이렇게 일요일 거 갔다 왔고요. 오늘. 오늘 갔다 와서 학원 갔다 와서 짜투리 시간에 이렇게 찍어요. 그 다음에 이건 엽서인데요. 이게 원래 하나씩 나눠주시는데 저는 모르고 두 개 주셔가지고 이게 뒤에다 엽서 써가지고 그 빨간색 우체통 같은 거 있거든요. 거기다가 담아놓으면 그 홈마분께서 Jimin 오빠한테 전달을 해주세요. 그래서 저도 쓰고 왔어요. 펜 들고 가길 잘한 것 같아요. 되게 쓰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저는 숙제하다가 그냥 강남역 지하 삼 층이라서 되게 가까워서 갔다 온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필통 <laughs> 들고 가방 안에. 이거는 일단 아 맞다, 선입금 특전 보여드릴게요. 일단 배너가 있어요. 대박이죠. 이게 원래 판매 물품이거든요. 배너가 이게 A세트, 이게 B세트인데 육천 원씩. 근데 이거는 제가 선입금을 해서 그냥 주셨어요. 그다음에 이건 제가 산 거 육천 원. 진짜 귀엽죠? 이게 귀 토끼귀처럼 돼 있는데 의도하신 건지 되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원래는 배너를 잘 안 사가거든요. 전시회 가도. 그래가지고 안 사는데 이번 거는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홈마분이랑 너무 이뻐가지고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선입금 특전 핀버튼. 그 다음에 맞다, 그 전시회 안에 카페가 있거든요. 카페가 있는데 그 거기 안에서 음료수를 하나 구매를 하면은 이렇게 복권을 주세요. 근데 긁으면 이렇게 상품을 주시거든요. 그 대신 꽝이 없어요. 너무 귀엽죠, 복권. 그래서 저 사 등 나와가지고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컵, 컵 홀더? 아 해야 되나? 도무송 붙이신 거 이렇게 있고, 음, 그 다음에 트레카. 저 완전 한심한 것 같아요. 진짜 저. 저 너무 제 자신이 너무 한심해서 진짜. <laughs> 이게 트레카 일 번부터 십이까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하나씩 다 모으면 포스터를 주세요. 근데 제가 시작은 좋았어요. 팔 번 빼고 다 모았는데 계속 사도 팔 번이 안 나오는 거예요. 교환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셨는데 이렇게 교환을 하는데 서로 교환을 하는데 둘 다 약간 팔 번, 서로 팔 번을 교환하고 싶어 해가지고 팔 번이 있는 사람이 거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다 중복이에요. 구매한 거. 계속 해도 진짜 절대 팔 번이 안 나오는 게, 뒷면 맞추면 Jimin 오빠 나오는데 포스터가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원래는 트레카는 잘 안 모아요. 이렇게 되니까. 그래가지고 평소에는 막 트레카 별로 집착 안 하는데 이번에 포스터가 너무 이쁜 거예요. 포스터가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거 뒷면이거든요. 너무 이뻐가지고 진짜 <laughs> 이거 중복. <laughs> 진짜 <laughs> 이렇게 트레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미니 영상 디비디. 이게 팔천 원이었어요. 한 삼십 분짜리 그런 디비디고요. 이거는 진짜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이거는 꼭 시간 나면은 봐야겠어요. 그 다음에 이거 도무송 하나 같이 끼워 넣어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엽서 세트인데 열 장에 육천 원이었거든요. 이거 근데 이거 뜯어서 보려고 그랬는데 너무 이게 뜯기가 너무 좀 그런 거예요. 뜯을 수가 없어서 어떻게 뜯지 이거는? 응? 이렇게.
엽서가 약간 이게 딱딱한 재질인데 이거 팬싸에서 이렇게 써주신 건가 봐요. Jimin 오빠가 포스트잇 되게 딱 엽서 재질 너무 마음에 들어요. 되게 딱딱하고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저는 오프더딥님 이분 보정이 그렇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진짜 자, 제가 아는 Jimin 엄마분들 중에서 제일 보정 이쁘게 하세요. 제 기준에서는. 아, 저 진짜 <laughs> 트레카 너무 짜증나요 진짜. 팔 번이 안 나와가지고. 그 다음에 도록. 도록이 마지막인데 이게 만 오천 원이에요. 근데 다른 전시회 도록보다는 좀 두꺼워서 그런가 보다 하고 샀어요. 원래 다른 데는 한 만 원, 만 이천 원 하잖아요. 근데 이분 사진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안 사면 후회할 것 같아서 또 칠월 달에도 한 주에 한두 개씩은 있어요. 전시회가. 대충 보여드릴게요. 뭔가 보정 자체가 뭔가 행복한 분위기? 해야 되나? 산뜻하다? 되게 제가 너무 좋아하는 여기에 레전드짜리 있거든요. 어? 이것도 많이 봤는데 이게 대박이에요. 이게 진짜 이거는 대박. 아, 진짜 제가 이거를 너무 이 사진 너무 좋아해가지고 떴을 때부터 제가 잠금화면 하고 막 배경화면 하고 진짜 대박이었거든요. 이거 말고 다른, 다른 것도 있는데 이것도 대박이죠. 자, 이날 사진 찍으신 게 진짜 보정이 완전 Jimin 오빠 자체가 이쁜 것도 있지만 진짜 보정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와, 진짜 너무 이쁘다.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생겼지? 이렇게 마지막은 단체로 마무리. 아, 너무 좋다. 이렇게 도록 되게 두꺼운 도록이에요. 이렇게 해서 어, 벌써 구 분. 이렇게 해서 전시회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